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겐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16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함이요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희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지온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지난주에는 줌 라이브로 만나고 오늘은 이렇게 또 유튜브 영상으로 만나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이재원 목사입니다. 우리는 지난 2주 동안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바울이 세 번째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었고, 바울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가는 거 어떻게든 막으려고 했어요. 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다시는 못 볼 것 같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바울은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왜? 천사가 말하였거든요. 네가 지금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예루살렘에서도 또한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바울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그 일념 하나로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예루살렘에 갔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 즉 그 복음이 세상을 소란케 하는 것이다 라고 해갖고 결국 바울은 로마 군대에서 체포당하게 됩니다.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이며 내가 전하는 메시지는 전혀 그런 것이다 아니다 라고 말하죠. 하지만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바울을 공격합니다. 결국 바울은 로마의 황제에게 상소합니다. 나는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눈치 보면서 총독이라든지 분봉왕 같이 유대인들 눈치 보는 사람 말고 아무의 눈치도 보지 않는 로마 황제에게 정당한 평가를 받겠다라고요. 그래서 바울은 베스도, 벨릭스 그리고 아그리파 왕 앞에서 서게 되었는데, 보통은 죄를 지은 사람이라고 하면 자신이 무죄인 것을 설명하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울은 죄가 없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굳이 무죄를 증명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왜? 바울은 오히려 이 기회에 저 총독들에게, 저 왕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생각하는 거예요. 오죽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저가 저 도에 미쳤다라고까지 평가했어요. 바울은 그렇게 틈만 나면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복음에 미친 사람이었어요.
결국 그 바울이 로마로 가는 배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이 배가 평안히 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선장에게 말하죠. 우리 좀 늦게 갑시다. 근데 선장은 웃기는 소리, 네가 뭘 한다고, 내가 더 바다 사나이야! 라고 하면서 고집을 부리며 갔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우리 여름만 되면은 우리 태풍 올라오죠. 그러고 보니까 올해 태풍이 있었나요, 여러분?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한국에는 태풍, 미국에는 허리케인 막 이렇게 하는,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 즉 크고 미친 바람이 불었어요. 그래갖고 바울이 타고 있었던 200여 명이나 타고 있었던 바울의 배가 부서져 버렸어요. 난파당한 거죠. 폭풍에 그냥 가라앉게 생겼어요. 와, 사람들은 다 죽을 거라고 두려움에 떨었어요. 그런데 오직 단 한 명, 누구? 바울만 담대하게 말해요. 여러분, 여기서 죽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섬에 당도하게 하실 것입니다. 안심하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지금 배가 부서져서 가라앉게 생겼는데 무슨 어떻게든 살아서 도망갈 생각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바울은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실 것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바울이 탄 배는 그렇게 부서졌음에도 불구하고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 한 명도 죽지 않았어요. 그렇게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바울은 결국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에 도착한 다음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 선생님을 통해서 보게 된 말씀입니다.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28장의 말씀에 보면은 바울이 도착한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 유대인들이 쭈르르 또 쫓아왔어요. 야 하면서 그냥 바울 괴롭힐 생각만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바울은 어떻게 하느냐? 또 복음을 전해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23절에 보니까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마지막에 뭐라고 했어요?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즉 뭐예요? 전도하였다. 복음을 증거하였다라는 거예요. 와, 바울이 지금 로마에 왜 왔나요? 여행 왔나요? 복음 전하러 왔나요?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바울은 지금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에 온 거예요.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으려고 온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 바울은 뭐예요? 죄수이면서 또는 한편으로는 사건 당사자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라고 하는 아저씨도 지금 바울이 여기 왜 왔느냐? 재판을 받으러 왔으니까 법정에 선 바울의 모습, 감옥에서 고초를 겪는 바울의 모습, 이런 걸 적을 법도 한데 뭘 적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예수에 대해서 권하더라. 아니, 법정의 이야기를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뭘 전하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어요. 대단하지 않아요, 여러분? 바울이 지금 여기 왜 왔느냐? 사람들의 눈에는 저가 재판받으러 온 거지만 바울은 뭐예요? 난 이 기회에 로마의 공으로 오고 얼마나 좋아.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요. 황제에게도 복음을 전하리라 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바울이에요. 바울의 온통 관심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얘기해요. 30절과 31절을 보세요. 바울이 온 이태를 두 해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재판에 대한 얘기 하나도 없죠. 무죄였다, 뭐 유죄였다, 뭐 어떤 이야기도 없어요. 누가가 전하고자 하는 건 오직 하나. 바울은 복음을 전하였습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였습니다. 여기 지금 셋집에 머물렀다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바울이 함부로 나가고 들어가고 할 수가 없네. 손님은 받을 수 있으나 바울이 마음대로 나갈 수 없는. 왜? 지금 갇혀 있는 거거든요. 갇혀 있는 거예요. 자유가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뭐 하고 있어요? 복음을 증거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정말 복음에 미쳐 있는 사람이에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증거했던 사람. 누구? 바울. 여러분은 어떠한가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시나요? 아, 나 저 정도까지는 가지 말아야 되겠다. 아, 나 저렇게까지 미칠 수는 없어. 아니요. 증인이 된다라고 하는 거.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내 증인이 되라 라고 하신 그 증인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언제나 어디서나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복음은 뭐예요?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복음은 뭐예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다시 부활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복음이에요.
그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 그 복음을 증거하는. 그래서 때를 얻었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왔던 바울처럼, 그렇다 여러분들에게 감옥에 가라는 게 아니에요. 언제나 누구에게든 증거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것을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실 거예요. 성령님께서 전하라고 하실 때 입을 꾹 다물고 버티는 게 아니라 삶으로 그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서울충신교회와 코디엠교회 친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고 마치 풍랑을 만나 배가 난파되는 것 같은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바울과 그리고 바울과 함께한 자들을 지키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서울충신교회와 코디엠교회 어린이들과 선생님들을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을 무사히 완수할 수 있도록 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항상 언제나 어디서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주 하나님을 만나고 주 예수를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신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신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